자, 이번에 행콕인데, 어, 행콕 제가 여기서는 좀 많이 안 했었어요. 그래서 지금 어땠는지 다 기억이 안, 좀 안, 기억이 나도 약간 쓰리랑 자꾸 헷갈리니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얘는 좀 너무 아깝긴 하다 지금, 그쵸? 바로 한번 해볼게요.
そうよ。わらわが美しいから。
자, 일단 특수기 먼저 볼게요. 어, 얘도 필살기가 좀 있네. 맞네. 메로메로 멜로우. 일정 시간 동안 공격받았을 때 카운터 공격으로 주위의 적을 석화시킬 수 있다. 저게 일단 공격이긴 하거든, 공격이긴 하네요. 이게 이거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다른 거 좀 볼게요. 어, 스네이크 홀 댄스. 살로메, 살로메와, 살로메가 그거죠? 뱀. 아니, 얘랑 같이 싸우는 거는, 어, 쓸 게 없네. 이거 한번 보고 이게 좀 별로다 싶으면 그나마 이게 좀 세니까 이걸로 할게요. 제이, 얘는 이거 해야 돼요. 발차기 위주니까 공격이. 그 다음에 지상 공격인데 일단 위압, 그리고 하나는 진심버스터. 진심버스터. 그 다음에 하나가 지상 공격 강화. 그리고 이거 빼고 영웅의 힘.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
ひざまずくのじゃ。
어, 똑같네. 자, 기본 공격 볼게요. 아, 저기 약하이, 야, 안 보인다. 하나, 둘, 셋. 요렇게. 어, 좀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? 좀 쓰리에서보다 좀 약간 액션이 더 추가가 된 느낌이 있네요. 강공격. 뭐야, 이거 처음 본다. 지금 저렇게 팔 동작 저렇게 하는 게 있긴 한데 쓰리에서 뱀 타고 이렇게 살로메 타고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. 오, 나쁘지 않네. 쓰리에서는 그렇게 행콕이 그렇게 좋진 않았었기 때문에 이거 좀 나쁘지 않아요.
자, 그 다음 콤보 약공격 다음에 강공격. 어, 발차기 이것도 없었던 건데 생겼어요. 하나, 둘. 이건 뱀 공격. 하나, 둘, 셋. 와, 돌로 만드는 거 이거 좀 쓸만하겠다. 발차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과연 크로코다일의 그 회오리를 뚫을 수 있느냐. 그 다음에 세 개 이거는, 아이고 아이고, 이건 딱 석화 만들어 버리긴 하는데 중간 delay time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좋긴 한데. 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다시 한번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좀 애매한데 이것도? 아, 이것도 괜찮긴 한데 이것도 빈틈이 좀 많이 보이네요. 자, 스-, 스킬 한번 볼게요. 맞으면 애들이 석화로 변한대요. 내가 맞아야 되나? 저기 저 어디 갔어? 어? 자동 반격한다. 자동 반격해요. 제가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알아서 공격해요. 이거는 좀 공격기니까 해도 될 것 같은데? 체력 채워주고 뭐 그런 게 아니니까요. 다른 게 왜냐면 찰 게 없어. 자, 필살기. 아, 이거 있었던 거. 저게 쓰리에선 제일 센 필살기였죠. 이건 없었던 건데, 어, 더 빨라졌어요. 좋아요. 행콕 바로 여기서 더 볼 건 없고 바로 해볼게요. 자, 행콕 바로 해보겠습니다.
そうよ。わらわが美しいから。
어, 바꿀 거는 없어요. 여기도, 어, 뭘 해도 어차피 이 초반에 버티는 게 자연계가 아니면 여기 버티는 게 일단 일이라 문제이기 때문에. 하나, 둘, 셋. 이거 말고 하나, 둘, 셋. 이걸 안 맞았, 어, 맞았다, 맞았다. 제대로 맞았는데 크로코다일이 안 맞았어요. 나이스. 하나, 둘, 셋, 넷. 와, 진짜 이거 중간에 얘 저거 나오는 거 방어. 하나, 둘. 이게 맞으면 얘들한테 응? 생각보다 좋은데? 잘 버티네. 석화가 되게 좋다. 애들 발을 묶어놓으니까 이게 안 풀려요, 쟤. 왜 안 풀리지? 이거 이러면 완전 사기인데, 이거 그냥 깨. 자, 나이스. 아, 안 걸렸어, 이번에는. 안 걸렸네요. 엄청 세. 행콕.
これでどうじゃ
어, 어, 아, 이거 걸려버렸네, 이거를.
し
와, 이게 발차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냐? 아, 저 회오리가 문제야. 이 크로코, 아, 끝났다.
七武海の面 汚しじゃ。
어, 피했다, 피했다. 그, 이것 때문에 살았어요. 저거 뭐야. 저 파란 색깔 스킬 때문에. 와, 이거 돌로 만들어버리면 다, 어이구. 아, 저기 키, 저기 피 다시 끄-, 깐 다음에 시작할게요. 제가 실수로 먹어버려가지고.
そなたのような弱き者は七武海の面汚しじゃ。
빨리 좀 때려주라. 맞으면서 그냥 때릴게요. 너무 맞는 거 기다리면 그러니까. 일부러 안 피하고 그냥 계속 맞으면서 공격할게요. 얘네 그냥 다 기본 공격으로 다 돌덩이가 되네. 스킬을 누를 필요가 없어요, 행콕이. 기본 공격만 이렇게, 이렇게 쓰는데 얘들 돌로 변해가지고 공격을 못해요, 저를 지금. 와, 행콕은 많이 좋아졌는데 그러면? 해적무쌍 삼에서는 이렇게는 안 됐단 말이에요. 스킬을 써줘야지만 가능했지. 여기서는 기본 공격만 눌러도 애들이 돌로 변하니까, 아니 완전 저게 아이스에이지랑 똑같거든요. 아오키지 아이스에이지랑 똑같은데 너무 좋은데? 이것 때문에 진짜 오래 버텼어요. 피 더 깎아야 돼요. 지금 이 정도 한 번 더, 더 맞아야겠다. 그럼 피 한 대 남았었는데 원래. 네, 이제 할게요. 그냥 이 정도로 할게요. 여기 딱 하고. 어, 근데 행콕 좋, 아, 또 먹었네. 저 이거는 먹으려고 먹은 게 아니라 지금 하필 저, 제 앞에서 죽어가지고. 이거 진짜 미쳤다. 돌로 변하니까 이게 그냥 기본 공격이에요. 저 스킬 쓰는 게 아니라 지금 J만 계속 누르고 있어요 지금. 행콕은 J로 그냥 다. 와, 이게 너무 좋은데? 아, 행콕이다. 가장 무서운 게 자신과 싸울 때거든요.
見とれるやましい。
능력이 같으니까. 근데 행콕은 돌로 안 변해, 안 변해서 또
お前たちに一つ教えてやろう。恋はいつでも
행콕 잡았어. 아, 아니구나. 누구 잡았지? 방어 써주고 이거 해주고. 방어를 하면 안 되겠다. 저거 하니까 또 안 맞아요. 전 처음에 석화 걸리게 해준 다음에 카운터 준다 그래서 공격 기능만 있는 줄 알았더니 약간 공격 무효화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. 야, 미쳤어. 미호크도 돌덩이로 변했어. 기본 공격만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되나? 위험할 때 필살기 써주고 거기가 아프니 바로 필살기 딱 써주면은 각성기까지 써주면 와, 미쳤는데? 너무 좋아졌는데? 행콕이? 그리고 좀 재밌어요 진짜. 쓰리에서는 재미도 없고 아, 너무 안 좋아서 진짜 잘 안 쓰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너무 좋은데요?
七武海の面汚しじゃ。
아, 진짜 너무 좋은데 너무?
政府 が認めた七武海。俺も正義と言わざるを得ない。
피가 또 왜 찼냐? 근데 시간 좀 되게 오래, 육 분 걸렸어 여기까지 오는데.
お前の正義を見せてもらう。
아유, 아유, 야, 여기는 진짜 여기 내 방심했다. 야, 얘네도 다 돌로 보내. 못 깰 수가 없잖아 여기는. 아, 근데 변하면 저게 자연기가 저래서 무서워. 변하면 돌로 안 변하거든요 저게. 후지토라 먼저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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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중, 아, 저 풀렸어. 쓰자마자 바로 풀렸어요. 저 데미지 받아가지고. 필살기 바로. 와, 죽을 뻔했다.
돌, 돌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저 안 돼. 아, 뭐야. 또 왜 맞은 거야? 아, 근데 행콕이 너무 좋은데요? 이게 어떻게 된 게 루피보다 좀 생존율이 좀 좋네. 좀 편하네. 그 생존하기가 좀 편한, 편해요. 그 세다기보다는 생존하기가 편하다. 그래서 일단 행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